양천 Now.
한 주간의 양천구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난 21일 신월1동 주민센터 건립 추진 주민설명회를 개최하고 재건축을 본격화했습니다. 1992년에 건립된 기존 청사는 노후화와 장애인 노약자의 접근성 제약, 공간 부족 등으로 꾸준히 신축 필요성이 제기돼 왔는데요. 새로 건립될 주민센터는 현재 마을마당 공영주차장인 신월1동 부지에 지하 2층부터 지상 4층까지 연면적 4,998제곱미터 규모로 건립될 예정입니다. 이번 주민설명회를 통해 건축 계획을 설명하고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했는데요. 이를 면밀히 검토해 설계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찾아가는 세탁 서비스부터 밑반찬 지원까지 취약계층의 생활밀착형 지원을 강화합니다. 세탁 지원 서비스인 행복버블 세탁 서비스는 구와 협약을 맺은 27개 동네 세탁소가 방문 수거, 세탁, 배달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올해는 지원 대상을 1000가구로 늘리고 가구당 최대 5만 원까지 지원해 대형 침구류, 롱패딩 등을 세탁받을 수 있습니다. 아울러 결식 우려 1인 가구에게 건강한 밑반찬을 제공하는 양천 반올림 사업의 지원 기간을 10개월에서 1년으로 지원 대상도 800명에서 1,500명으로 확대하는데요. 수혜자에게는 월 3만 원 상당의 이용권이 제공되며 구와 협약을 맺은 반찬 가게에서 직접 반찬을 구매하면 됩니다. 지난 23일 계남 다목적 체육관에서 2025 협회장기 종목별 대회 통합개회식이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개회식에는 이기재 양천구청장을 비롯해 22개 종목협회장 및 사무장, 생활체육 유공표창 대상자, 체육회 내빈 등 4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되었는데요. 표창장 수여, 체육회장의 대회사 및 이기재 구청장의 격려사, 그리고 선수대표의 선서 등이 이어져 3월부터 7월까지 운영될 종목별 대회의 포문을 힘차게 열었습니다. 올해 협회장기배 대회를 통해 양천구민들의 체력 증진은 물론 양천구 생활체육이 더욱 활성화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